이 나라 공무원이 저 북한 세상에 그 총살을 맞고 화형을 당해도 말 한마디 못하고 있는 이 정부 문재인이 대통령, 그 양반이 통수권자입니까? 진정한 통수권자입니까? 문재인 대통령은 얘기 말씀하시기 바랍니다. 이 나라 언제부터 이렇게 잘 살았습니까? 5,000년 역사 가운데 오늘날 같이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, 어떻게라도 국민들을 잘 살아보기 위해서, 쌀밥 먹이기 위해서 새마을 운동을 벌여서 오늘날 이 나라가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런데 뭐 촛불혁명으로 오늘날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왔다고? 야, 이 도둑놈! 말 같은 소리를 해! 어째 이럴 수가 있어?